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성경 읽어주는 여자가 대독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으로 더불어 의논하고 이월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케 한 제사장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한 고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선히 여기고 드디어 명을 발하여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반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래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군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을 좇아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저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열조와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저희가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한 고로 여호와께서 멸망에 붙이신 것을 너희가 목도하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열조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귀순하여 영원히 거룩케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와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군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에 두루 다녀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저희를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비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저희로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일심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역대하 삼십 장에 펼쳐지는 히스기야 왕의 통치 초기 모습은 단절된 시대의 극복은 오직 참된 예배를 회복하는 데서 시작됨을 웅변합니다. 남유다의 왕은 과거 다윗 왕국의 영광을 기억하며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포함한 온 민족에게 유월절을 지키자고 선포합니다. 유월절이 제대로 지켜지지 못했던 긴 시간 동안 백성들은 언약의 중심에서 멀어졌고 그 결과 사회적, 정치적 분열은 깊어졌습니다. 히스기야는 예배가 종교적 의무 이상임을 알았습니다. 참된 예배는 분열된 민족의 영적, 사회적 통합을 위한 가장 근본적이고 정치적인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개인의 경건을 넘어 공동체의 정의를 회복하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러나 이 초청장이 북이스라엘의 여러 성읍에 전달되었을 때 돌아온 반응은 조롱과 비웃음이었습니다. 그들의 조롱은 이미 제도화된 종교 기득권과 분열된 정치 권력에 대한 깊은 불신을 반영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아시리아의 위협 속에 있었지만 그들은 외부의 위협보다 내부의 부패와 분열 때문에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왕실이 분열된 이후 북왕국은 끊임없이 우상숭배와 세속 권력과의 결탁을 반복하며 정의의 길을 잃었습니다. 그들에게 남유다 왕의 초청은 또 다른 형태의 권력 노름이나 공허한 종교 행위로 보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불론과 므낫세, 아셀 지파 가운데 일부는 그 초청을 진정한 회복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스스로 겸손하게 무릎 꿇었습니다. 참된 회복은 다수의 조롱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결단을 내리는 소수의 용기 있는 행위에서 비롯됩니다. 히스기야 왕의 행동에서 우리는 참된 지도력을 다시 생각합니다.
그는 첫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는 당시의 종교적 관습에 기계적으로 얽매이지 않고 공동체의 절박한 필요와 성결한 제사장이 부족한 것 등의 현실적 상황을 고려하여 두 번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결정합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율법의 정신, 즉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회복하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선하는 모습입니다. 오늘날 지도자들에게도 필요한 자세입니다. 낡은 전통과 경직된 제도에 갇히지 않고 공동체의 가장 취약한 부분과 훼손된 정의의 회복을 위해 과감하게 두 번째 기회를 선포하는 예언자적 용기 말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은 늘 열려 있습니다. 그것은 특정 종교 제도나 정치 권력의 경계를 넘어섭니다. 많은 이들이 조롱과 냉소로 돌아섰지만 소수의 사람들은 마음을 낮추고 그 초청에 응답했습니다. 이들은 비록 절차적으로는 준비가 미흡했을지라도 정결함의 본질인 마음의 회복을 위해 나섰습니다. 이들의 겸손한 응답은 완벽한 형식보다 당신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마음이 우선임을 증명합니다. 참된 신앙의 길은 언제나 좁고 다수가 외면하는 곳에 있지만 그 길 끝에는 분열을 넘어선 화해와 깊은 기쁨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시대의 조롱을 넘어 진정한 정의와 화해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분열과 냉소의 시대에 겸손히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온전한 회복을 이루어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